아, 근데 맵이 <laughs> 계속 정비소야. 오, 나이스! 한 명 강조. 자, 또 또 요거, 요거 어떻게 하네? 요거 어떻게 처리하나요? 요거 일 킬 처리 되나요, 요거? 어, 좀 도는가 본데, 얘? 어, 민준님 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
Minjun oh eight two seven.
아, 이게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판자에 닿겠다. 아우, 차징 샷. 근데 제가 다른, 다른 건 몰라도 차징 샷은 잘한다고 사람들이 많이 말했거든요. 에라 모르겠다 하고 차징 샷 하는 게 재밌네. 자, 또또님 이거 그럼 끝났네요? 이거? 이 킬 했는데? 한 명 이제 약간 포스로 이제 강종시켰고, 한 명 이제 지하 걸어버렸고, 게임 끝났는데? <laughs> He's there. 보자. 어디 있니? 오케이. 졸로 갔네. 저기 있네. 아마 지하에서 나와서 힐까지 해주는 데는 분명 시간이 걸릴 거란 말이지. 아, 근데 저, 저는 종구가 왜 이렇게 재밌죠, 종구? 은신해서 일단 생존자 찾는 게 재, 좋으니까 이게 너무 좋은데? 다른 애는 심장 소리가 다 들리니까 못하겠더라고요. 아, 요거 아까 그 <laughs> 디잡 한번 해볼라 했다. <laughs> 디잡 한번 해볼라다가 못했네. <laughs> 디잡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. 이거 이러면 여기 세 바퀴 돌아야 되지 않아요? 이렇게 계속 돌면?
아하, 또 뛰어넘고. 아, 근데 여기가 좋은, 좋은 게 살인마 분노가 안 쌓인다. 이제 저 창문 못 넘지 않나? 오케이, 이제, 이제 돌아야지. 너도 이제 딴 데 가야지. 이제 막혔지 않니? 어, 또 도네? 지금 또 도나? 이제 막혔나? 그냥 바꿀까? 아, 몰라. 쟤 좀 잘하는 것 같아. 나 그냥 얘, 얘 죽일래. 괜히 잘하는 애 힘들게 죽일 필요가 없어. 오! 잘 피하셨네요. 일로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? 차징샷. 잠시만요. 여기 혹시 발전기 돌리고 계세요? 아니시죠? 뭐야, 뭐야. <laughs> 나 두 번 때렸어. 두 번 헛손질했어.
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
엑스오티제이에스 님.
엑스오티제이에스님 반갑습니다. 불굴로 일어났나 보다. 아, 모르겠네. 어디 있는지. 구하러 안 왔네? 자, 완벽하게 한 명 죽이고 게임 끝내자. 어디로 갔을까? 어?
아, 이걸 놓치다니. 아, 근데 여기 지형지물이 좋은 게 되게 많네. 지형지물 좋은 게 여기 되게 많은데, 여기? 진짜? 아, 살인마 입장에서는 이제 안 좋은 거지. <laughs> 살인한도 했어요. 하다 보니까 이제 겹쳤네. <laughs> 아, 모르겠네, 어디 있는지. 뻥민이 지형지물을 좀 돌 줄 아는 애라서, 이성존을 돌 줄 아는 애라서. <laughs> 창의력이 이제 한계가 왔어. 이제 개구 갈라나? 아, 근데 감지퍽 하니까 좀 잘 찾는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. 오케이, 한 대 때렸고요. 어디 갔어? 아씨, 또 발자국 놓쳤네. 제 펑민은 왠지 못 잡을 것 같긴 한데. 어디 있을까? 위스퍼, 위스퍼가 켜져야 되는데. 아, 딱 켜졌네. 어, 그럼 얘, 얘 모르나? 얘 여기 있다는 거 모르나? 얘, 얘 모를 수도 있는 것 같은데요? 아, 나갔다. 아씨, 아쉽다. 아, 아쉽다. 아, 아쉽다, 아쉽다, 아쉽다. 아, 삼 킬 아쉽다.